좋아하는 팀도 있을 거고 어디를 가장 가고 싶어요?
가면 좀 아니면.
오퍼는 실제로 있었나요?
좋아요. 완전 땡땡 퀴즈. 됐어요, 됐어요. 들어와, 들어와.
고등학생이 아닐 정도로 또 몸이 너무 좋고
재능도 출출하고 지금 기량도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I feel like he has a lot of talent. Hope to see him and we get to play against each other sooner or later.
Cansar. Você quer pula, pula, só vai ter uma regra. Se apegar não dura, usar que não se apega. Vou te deixar.
한국 농구에 나타난 초특급 유망주 여준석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앉아있는데도 키가 진짜 큰데 키가 몇이죠?
제가 한 2m 2에서 3 정도.
야, 아니 제가 몸이 작아 보이는 건 좀 처음이에요. 점프력이 또 화제된 영상이 있었어요.
KBL 여기서 오셔가지고 이제 측정했을 때가 84 정도.
이 초특급 유망주를 위해서 댓글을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거 먼저 제가 읽어볼게요. 슛터치 좋고 골밑 센스, 시원한 덩크까지 만화에서 나올 법한 농구 천재 캐릭터.
아유, 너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표정 관리 잘 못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농구계 손흥민이 되었으면.
김연경 선수님이랑 이제 손흥민 선수님 보면 이제 먼저 이제 외국에 나가셔서 성공하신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 너무 멋있어가지고.
어때요? 좀 차근차근 이뤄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나요?
아직 이뤄가고 있다 생각 안 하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믿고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KBL 오면 농구 인기 부활할 텐데 왜 신인 드래프트 안 나왔지?
일단 대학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이제 프로에 가게 되면 일단 5년 동안 이제 거기에 있어야 되잖아요. 드래프트에서 딱 지명을 해서 데리고 왔는데 그 해외를 보내주실 감독님 많이 없다 봐요, 저는. 그래서 이제 대학교 있는 동안 만약에 기회가 열리면 이제 도전한 게 더 편하다 생각해서. 네, 일단.
Hey, Mr. Preacher Man, I've been playing with a heart like a violin. I've been stumbled through the door after 6 a.m. Fix my soul so I don't lose the love again. Hey, Mr. Preacher Man, can you help me get away from this life of sin? I'm ashamed of the dark places I done been.
역대 6번째 고교생 국가대표로 발탁이 됐습니다.
정말 뽑아주실지는 몰랐어요. 네, 그냥 한편으로는 이제 너무 감사하면서도 아, 내가 가면 뭘 해야 될까. 처음에 가면 형들한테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다 하나하나 생각하고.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나 봐요.
네, 대성이 형이 그 분위기를 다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승현이 형도 그렇고 지금 후배들이 좀 솔직히 까불면 한 번씩 기분 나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까분데도 이제 막 장난도 다 받아주시고 막.
세계 강호하고 붙었을 때는 어땠나요?
그때 발렌추나스 선수가 이제 손을 들고 있는데 거의 링까지가 있더라고요, 손이. 그래서 보자마자 아, 슛 하나 쏠 수 있을까? <laughs> 이러면서.
많이들 놀라셨던 게 두 번의 alley-oop 덩크 혹시 기억해요?
아, 네. 연습 때도 몇 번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낙현이 형도 제 타점을 모르니까 호흡이 안 맞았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딱 된 거였거든요. 연습할 때도 한 번도 안 하다, 한 번도 안 되다가 <laughs> 딱 저기 낙현이 형을 봤는데 딱 눈이 둘이 맞았어요. 그래서 뛰어 들어가니까 낙현이 형이 바로 올려주더라고요.
이야,
어? <laughs> 했네?
진짜 한 건가?
<laughs> 네. 네, 이제 그래서 막 좋긴 한데 약간 살짝 벙쪄가지고 혼자 오. <laughs>
어떤 덩크를 가장 좀 선호하고 멋있다고 생각해요?
네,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는 이제 그래도 windmill이 제일, 네, 가장 좋아하는 덩크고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많이 했죠.
First verse, I'm on till I'm on an island. My life's riding on the autobahn, on autopilot. Before I touch dirt or kill y'all with kindness, I kill ya. My natural persona's much worse. You've been warned if you've been born or if you conform. Slap up a cop and then snatch him out of his uniform. With his socks, hard bottoms, and bloomers on, and hanging by his balls from the horn of a unicorn.
가장 처음 했던 게 언제죠?
6학년 때 이제 키가 좀 많이 컸어요, 제 애들보다. 중학교 형들이랑 미리 합류해가지고 운동했었는데 그때 한번 덩크를 했었어요.
국가대표와 함께 경기해보고 이러니까 어땠나요?
제 위치를 딱 파악했던 계기인 것 같아요. 딱 고등학교 있으면 이제 뭘 해도 다 약간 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더 생각을 더 하고 이제 더 고민을 해야 되고 이제 농구를 어떻게 해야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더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U19 농구 월드컵에서는 더 큰 활약을 펼쳤잖아요. 그죠?
와, 이 정도면 좀 약간 어느 정도 먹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문득 든 생각이 이제 만약에 미국의 잘한 선수가 나 정도 이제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팀에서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딱 올려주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면 다 저 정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래도 내가 이것만큼은 좀 장점인 것 같다.
일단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안 밀렸던 것 같아서 피지컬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밀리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오퍼는 실제로 있었나요? 오퍼도?
그 대회 후에 이제 연락도 왔었어요. 이제 통역사 선생님께서도 이제 호주 거기 관계자분이랑 이제 막 연결해 주셔서 막 얘기하기도 했는데
아, 있었는데 아직은.
아직 생각하고 있, 네.
진짜.
네.
그 호주 아카데미, 우리나라하고는 차이가 크던가요?
선수들이 다른 거죠. 그 친구들이 이제 5대로 하면 막 피 튀기거든요. 막 어떻게든 자기가 선발로 뛰어야 되니까 막 자리 싸움하고 막.
호주 유학을 통해서 장착한 무기가 또 있다고 들었어요.
퀵 스텝에서 이제 fadeaway 하는 동작인데 이제 국대 가서 이제 대성이 형이랑 이제 홍석이 형이 야간마다 훈련하면서 어느 정도 몸에 익은 것 같아요.
농구 실력을 저희가 좀 확인해보기 위해서 복불복 게임으로 한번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일단 네, 안대로 눈 가리고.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도전!
우와!
안 됐어요?
약간 옆으로. 이야!
네.
들어갔다!
<laughs>
들어갔어!
와.
와! 하프라인에서 3점 슛 넣기.
어. 오! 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대로 보내드리면 너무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팬분들께서. 그래서 이거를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laughs>
아, 근데 이거 세 바퀴는 너무 약한데요?
세 바퀴 할게요.
한 10바퀴는 돌고 해야죠.
열! 됐습니다.
오, 잠깐만요.
자, 바로 슛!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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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와, 와, 너무 좋아요, 저.
서강준 씨 닮았다는 얘기 진짜 많더라고요.
아, 저 진짜 그런 제가 친구들도 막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 여강준 왔어 막 이렇게 막 하는데, 아, 너무 막 저는 애들한테도 하지 말라고.
비교하지 마! 내가 더 잘생겼잖아!
아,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지금.
한 멋있는 포즈 한번.
<laughs>
좋아하는 팀도 있을 거고 어디를 가장 가고 싶어요?
가면 전 밀워키 벅스 아니면 레이커스.
레이커스나 밀워키 벅스. 왜요?
뭔가 유니폼이 제 스타일이에요.
잠깐, 잠깐, 잠깐. 아니,
<laughs> 이태원에서 그 밀워키 벅스 그 유니폼을 입어봤는데,
한번 자기 PR하는 시간 가져본다면.
저는 일단 다재다능함? 무기를 하나를 갖되 그래도 이제 다른 것도 다 잘할 수 있는, 동양인이지만 이제 외국 선수들한테 밀리지 않는 경쟁력 있는 선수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laughs> 준석아, 나 내일 NBA 올스타전 뛰는데 <laughs> 잘하고 있니? <laughs> 다른 길로 새지 말고 열심히 해. <laughs> 저.
Reveal. Your friends are calling you, baby, stay with me instead. I know you're saying that you're tired.